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벗겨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우리 단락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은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라고 말하는데요. 이 자천한다라는 것은 스스로를 추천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 어떤 사람이 추천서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어떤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일반적으로 초대교회에서 이 추천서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온 교사들이거나 누군가의 권위를 힘입어서 교회에서 가르침을 베풀고 성경 공부를 인도하며 그것으로 그들의 생계나 또 생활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추천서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또 어떤 사람들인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또 그 사람들의 권위나 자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니까요. 오늘날로 뭐 목사들의 어떤 목사 안수 증명서라든지 노회에 가입되어져 있는 어떤 회원 등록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일 수 있고요. 또 우리가 교회를 옮겨올 때에 특별히 뭐 안수 집사님들이거나 장로님들이 교회를 옮겨온, 옮겨오는 경우에, 경우에 그 기존 교회에서 장립받았던 임명받았던 어떤 증서들을 떼오게 할 때 그게 바로 이런 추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우리가 우리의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에서 사도 바울의 권위와 인격과 사역에 대한 자격이 계속적으로 의심받고 비방을 받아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부분을 내가 어떤 편지로 뭐 예를 들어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라든지 베드로의 어떤 추천서들을 가져다가 너희들 앞에 내가 너희들이 신뢰할 만한 그리스도의 사도다라고 증거할 필요가 있느냐. 왜냐하면 너희들이 우리의 편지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너희들의 우리들의 우리들이 누구인지 또 어떤 권세, 권위와 자격으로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는지를 드러내는 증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고린도전서에서도 하는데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다른 교회, 다른 교인들에게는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도인데 왜냐하면 너희들이 내가 행한 너희들에게 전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너희들이 믿고 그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여서 내가 너희들에게만큼은 사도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추천서이고 너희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편지 앞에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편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 그리스도가 쓰신 편지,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너희들의 마음속에 쓰신 그 주님이 쓰신 편지가 바로 고린도 교회의 너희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지 어, 먹으로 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죠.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고 마음, 육의 마음판에, 우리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계속 비교하고 있습니다. 먹과 하나님의 영, 돌판과 마음의 판이라고 말하는 것을 계속 어, 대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삼 장에서 계속 나옵니다. 어, 그래서 모세와 또 예수 그리스도, 모세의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그리스도의 복음이 비교되어지면서 이 영과 육, 또 이 돌판과 마음판, 또 손으로 쓴 것과 하나님의 영으로 쓰신 것이 계속 비교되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좀 기억하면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삼 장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맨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첫 번째 단락 마지막에서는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추천서가 필요가 없고 너희들이 우리의 추천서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쓴 편지가 바로 너희들이고 그것으로 사실 우리가 만족하고 enough하다고 생각한다. 우리의 권위와 사역의 정당성에 또 자격을 증명하기에는 이렇게 말하는 단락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십시오. 제가 개인적으로 요약한 단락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영으로 쓴 자신의 편지이며 추천서라고 고백한다. 두 번째 단락 관찰입니다. 그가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또한이라고 말하면서 어, 새 언약의 일꾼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새 언약의 일꾼을 나중에 보면은 영의 직분이라고 말하고 또 의의 직분이라고 말하면서 계속 바꿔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역할, 어떤 일들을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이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만족하게 하셨으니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에게 자천이나 추천서가 필요 없는 이유, 두 번째 이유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추천서이시다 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자신들을 새 언약의 일꾼이 되게 하신 것이 똑같은 부분입니다. 율법에 근거한 것이 아니고 영에 근거한 것이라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반, 이렇게 비교하는 거죠. 구약과 신약을, 또 모세와 예수님을, 어, 십계명이라고 말하는 율법과 토라라고 말하는 어떤 유대인들의 율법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계속 비, 비, 어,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게 돌에 쓰여진 것과 또 여기 보시면 영에 쓰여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부분이 훨씬 더 영광이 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두 번째 단락을 하나님께서 바울을 새 언약의 일꾼, 즉 의의 직분을 주셨다. 이것은 영으로 된 것이며 영광이 넘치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단락 요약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 요약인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 같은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 같은 소망은 어, 육체에 없어질 것, 돌에 쓴 것에도 영광이 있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영으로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이 하신 직접 하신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 영광은 얼마나 더 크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그래서 이 소망이라는 것은 믿음의 문제인데요. 확신이라는 거죠. 확신을 가지고 어, 담대히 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망이란 말은 믿음으로 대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비교가 되어지는데 모세가 비교되어지는 거, 다시 모세가 나오고 또 그 모세의 얼굴을 쳐다보지 못했던 사람들의 마음의 완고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또 이 수건 이야기가 나오면서 가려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모세 얼굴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조차도 사람들이 쳐다볼 수 없어서, 아니면 쳐다보는 볼 수 없어서 모세가 스스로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는데 어, 하나님께서 그것이 제거되어지고 그 영광보다 더 큰 영광으로 이렇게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런 직분을 맡겨주셨다라고 말하는 부분이면서 계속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 수건이 아직도 안 벗겨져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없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맨 첫 번째 단락에서 어떤 사람들이 추천서를 가지고 오는 것처럼이라고 말할 때 어쩌면 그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 유대, 유대인 그리스도인인데 유대교의 전통이나 또 유대교의 어떤 율법들을 다 지켜, 예수 그리스도 복음과 함께 그것들을 다 지켜야 한다. 뭐 대표적인 게 할례겠죠. 예수를 믿고 할례를 받아야 뭐 구원을 얻는다든지 구원이 완성된다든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구약과 또 구약의 전통과 특별히 유대인들의 규례와 유대교의 전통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어지면서 그 부분들을 이 수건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은 벗겨진다라고 말하면서 주의 영이 계신 곳은 자유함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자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오랫동안 모세의 가르침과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말하는 그런 규례, 규례로부터 또 율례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또 스스로 자신들의 어떤 하나님의 영광에 조금 더 감당하지 못하는 눌림 또 매여 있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라는 거죠. 이게 아마 이 같은 소망의 연결선상입니다. 그러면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그와 같은 형상이라고 하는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 이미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의 영광을 받았는데 그 영광이 완성되어지는 거죠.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른다. 이 표현은 뭐랑 비슷하냐면 예를 들어서 두 개를 비교해서 최상급을 만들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King of Kings 이렇게 말할 때에 뭐 왕의 왕 이럴 때 이제 이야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지성소를 이야기할 때 영어로 Holy of Holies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영광에서 영광으로라고 하는 부분도 그렇게 두 단어를 비교하면서 그 영광이 얼마나 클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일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바뀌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게 될 건데 그 영광은 모세가 또 구약에서 나타났던 어떤 사람들의 모습 속에 있는 그런 것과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없어지지 않을 영광에 대한 소망으로 담대히 말한다. 그날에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볼 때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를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봤습니다. 묵상 포인트입니다. 이 시대는 자격과 권위를 묻고 그 정당함을 질문한다. 세상은 왜 그리스도인인지 그리스도인의 삶의 근거와 권위를 묻고 있다. 내 스스로 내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할 때 나는 어떻게 나의 이 영적 정체성을 증명할 수 있을까? 바울은 자신이 사도된 것과 복음을 전하는 것의 권위를 다른 사도들이나 교회에 권위 있는 자들의 추천서에 있지 않다고 말한다. 자신의 사역의 열매인 교, 그리스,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이 자신의 사역과 권위에 질문하고 비난하는 자들을 향한 변호의 편지라고 말한다. 나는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편지인가? 그리스도의 부활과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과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나의 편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쓴 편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나의 신앙과 사역은 과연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하고 그리스도로 인해 변화된 사람을 위한 것인가? 내가 기도하며 사랑하며 양육하는 내 제자들과 내 자녀들은 과연 사람들의 눈에 내 가정의 삶과 아버지로서의 나의 역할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해 쓴 나의 편지라고 말할 수 있으며 그 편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읽히고 있는가? 그들의 모습 속에서, 그들의 모습은, 그들은 나의 모습 속에서 또 나의 가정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교회의 모습 속에서 어떤 내용의 편지를 읽고 있는 것일까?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나로 새 언약의 일꾼이 되게 하셨다. 나에게 자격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셨기 때문이다. 이 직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에 놓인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 약속을 알리고 설명하고 이해하게 하며 설득하는 것이다. 내 입술의 말을 통하여 내 삶의 구체적인 행동을 통하여 수고하고 감당해야 하는 일이다. 이 언약의 일꾼이 되는 것이 곧 의의 직분을 맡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특권이다. 기도할 수 있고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특권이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고 또 다른 이들을 동일하게 의롭다 하시는 것을 알리는 역할이 나에게 주어져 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의의 직분을 무겁게 받는다. 내 자신을 절제하고 근신한다. 내 마음을 추스리고 내 영의 허리에 힘을 준다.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칭찬이 있을 것이다. 이 직분을 주신 것은 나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내가 소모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홀로 수고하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 흘러나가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의 한 부분이 되게 하기 위함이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을 쳐다보지 못하게 했던 그 빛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영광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특권을 다시 회복하자. 마음을 추스리고 영을 다듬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진솔하게 서자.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교회이다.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나는 소망을 너무 쉽게 잊어버린다. 상황을 바라보면 소망을 바라보지 못한다. 이 세상과 사람들을 볼 때 나는 너무 쉽게 현실에 매이고 내 마음과 믿음은 너무나 쉽게 작아져 버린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을 믿는다. 그분의 얼굴을 분명하게 볼 수 있을 때가 있다. 그때 부끄럽지 않기 위해 지금 여기라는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자. 내 힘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신뢰하고 따르자. 그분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음을 믿고 선포하자. 그날에 내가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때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에 감사하기 위해서 나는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영을 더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야겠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너무 쉽게 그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에 충만하게 거할 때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지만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내 시선이, 내 귀가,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계시는 주의 영을 의지하오니 나로 성령의 인도함에 민감한 자가 되게 하시고 기도로 성령과 성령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영을 의지하여 하루하루를 사는 중에 주님의 구원과 자유케 하시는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나로 이 세상의 소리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이 세상 사람들의 눈과 평가로부터 자유롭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위해 애쓰고 사람들의 동의와 인정을 내 스스로 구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내 스스로를 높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더 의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새 언약의 일꾼, 즉 의의 직분을 감당할 능력과 은사를 부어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이 직분을 감당하게 하소서. 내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오타와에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소서. 이 세상은 영적으로 더 목말라가며 내일을 걱정하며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데 내 개인의 삶과 가정과 교회가 주님을 가리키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